송훈 페이퍼 아트입니다. 자, 이제 실작업을 하는데 연출가들은 이 페이퍼 아트를 활용을 해서 최종에 구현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고 자신이 생각하는 카메라 앵글에서 어떻게 그것이 보여질지를 가늠이, 가늠을 아무래도 이제 저보다는 실질적인 작업을 하는 저보다는 모르시니까 그 활용도를 이제 극대화를 못 하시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페이퍼 아트 작업자들이 많은 포트폴리오를 제공해서, 아, 이래서 이런 거는 이런 느낌이 나서 연출하시는 본인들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 되겠구나, 이런 거를 좀, 어, 도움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이 물범을 옆전에 샘플 작업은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좀 작업을 했잖아요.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작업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실사용에서는 좀 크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컷이 있지만 이제 조금 작게 들어갔다고요. 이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실질적으로 쓰여질 것인데 이게 아마 한 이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삼십삼 센티미터에서 한 제가 볼 때 구 센티미터 정도 줄어진, 전체 길이 전장 구 센티미터 정도가 줄어진 이 정도 크기가 되는 거예요. 완전 작아졌네요. 이것은 이제 어미가 되겠고, 이제 새끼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사이즈가 된다고요. 요 정도가. 자, 모든 그림이 그래요. 이 페이퍼 아트 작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작아야지, 어느 정도 작아야지 작업이 수월한 부분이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줄어진 어미 상태, 이 작업도 지금 이제는 완전 전체적인 완성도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전체 다 했단 말이에요. 더 얇고 섬세하게, 그리고 바짝 붙은, 바짝 붙은 이 털을 묘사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이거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죽는 줄 알았네요, 어제도. <laughs> 이렇게 바짝 붙는. 그래서 지금 공정이 지금 한 칠십 퍼센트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마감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완성이 되고, 이제 새끼라는 부분이 있고, 요 새끼 이렇게 해서 어미와 새끼가 이제 완성이 될 거예요. 이게. 이것은 완전 입체예요. 이것은 완전 입체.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부조란 말이에요. 부조. 음? 부조인데도 한 시점에서, 응? 한 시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입체감도 딸리지 않고 훨씬 더 디테일한 묘사와 다양한 그 표정을 나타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 부조들은, 부조 작업에서는. 그래서 보통 일러스트 삽판화 한 시점에서의 표현이 필요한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부조식으로 표현해서 좀 더 다양하고 역동적인 동체나 표정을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부조 작품들이. 부조는 한 시점에서 봤을 때 그 입체감을 나타내거든요. 이것은 부조 작품이고요. 이것은 이제 환조 작품. 아무래도 환조 같은 경우는 그 덩어리감, 그 중량감은 아무래도 더 있어요. 한 시점에서 보더라도 더 그 깊이가, 심도가 아무래도 부조보다는 더 있다는 거죠. 깊이가 깊다는 거지. 그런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그에 반해 이 환조 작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음, 자유자재로 어떤 표현이 용이치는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새끼까지 해서 오늘은 이제 목표가 어미 완성하고 새끼 부분까지 물범 아가까지 해서 완성을 짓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I love you.